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1년 4월 28일 대법원 판례가 변경되어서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분묘기지권에 관련된 판례인데요. 옛날에는 남의 땅에다가 묘를 오랫동안 20년 넘게 설치를 했다면 분묘기지권을 시효취득을 하게 되고, 시효취득을 한 경우에는 지료를 지급할 필요가 없다는 게 종전 판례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2021년 4월 28일 판례가 변경됐는데, 이제 분묘기지권을 시효취득하는 경우에도 지료를 청구한 때에는 지료를 지급할 필요가 있다. 청구한 날부터 지료를 지급해야 된다라고 판례가 변경되었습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한 점이 많았는데요. 분묘기지권을 취득하는 게 세 가지가 있죠. 남의 땅에다가 주인 동의를 받고 분묘를 설치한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주인 동의를 받지 않고 분묘를 설치했다 하더라도 20년간 평온공연하게 그 분묘기지를 점유하고 봉제사한 경우 분묘기지권을 시효취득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묘를 설치하고 땅을 팔면서 묘 이장한다, 이장 안 한다 아무 말 안 하면 분묘기지권이 생깁니다. 이 세 번째의 경우는 사실상 판례, 경매가 되겠죠. 경매로 낙찰받은 경우에 당연히 그 묘를 설치한 사람이 묘 이장한다는 말을 하지 않았겠죠. 이렇게 경매로 낙찰받아도 그 임야에 산에 오래된 묘가 있으면 강제로 이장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이장할 수는 없지만 이제 지료를 청구하면 지료를 청구한 날부터 지료, 토지 사용료를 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옛날에는 그 임야 산이 땅 가격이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이게 공짜로 나무산에다 묘를 설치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소유권이라는 게 지금 땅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소유권하고 충돌하고 있죠. 그래서 2021년 4월 28일부로 판례가 변경되었습니다. 분묘기지권을 시효 취득한 경우에도 지료를 지급하여야 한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